안녕하십니까, 닥터덕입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공부할 내용은 앞서서 제가 비타민C에 대해서 네 가지 강좌를 다 올렸습니다. 밑에 찾아보시면은 1번부터 4번까지 있을 건데요. 지금 이 영상을 처음 보신 분들은 먼저 내려가셔서 1번부터 4번까지 다 보신 다음에 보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은 좀 더 현실적인 부분에 대해서 제가 좀 알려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영상을 찍습니다. 첫 번째는 비타민C가 지금 나온 게 너무 많아요. 종류도 많고 또 용량도 다 천차만별이고 또 어떤 걸 선택해서 먹는 게 좋은지 뭐 이런 많은 분들이 이제 질문을 하시는데 그 부분을 한 번 더 좀 더 자세하게 정리를 하는 시간을 가질까 합니다. 그래서 일단 비타민C 제형에 대해서 일단 네 가지 종류가 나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정리해서 먼저 한번 말씀드릴게요. 제가 이제 앞으로 설명하면서 제품에 대한 사진을 여기다 올릴 건데요. 뭐 제품 회사하고 관련이 없이 그냥 찾다 보니까 제일 간단하게 이제 찾을 수 있는 것 중에서 올린 거지 뭐 다른 이유는 하나도 없습니다. 그 회사하고 관련도 없고요. 그래서 일단 제일 비타민을 많이 이제 구하는 사이트가 iherb.com인데 거기서 구할 수 있는 제품 중에서 제형을 쭉 제가 다 한번 리뷰를 해보고 그 중에서 이제 설명드릴 수 있는 것들을 이제 나눠서 사진을 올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제일 많이 드시는 게 타블렛 형태죠. 그러니까 정제라고 보시면 됩니다. 고려은단 비타민C도 역시 타블렛 형태죠. 정제라고 해서 얘가 들어가게 되면은 정제가 몸에 들어가서 물하고 닿으면서 얘가 분해가 되죠. 녹아내리면서 흡수될 수 있게끔 만든 겁니다. 장단점이 좀 있겠죠. 뭐 휴대도 편하고 먹기도 편할 수 있는데 정제가 벽에 달라붙거나 하시면은 위장이 안 좋으신 분들은 속이 좀 쓰리다 이런 표현을 하실 수도 있어요. 두 번째 제품이 캡슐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캡슐 형태라는 게 뭐냐면은 가루로 되어 있는 걸 갖다가 캡슐에 이렇게 싸놓은 거죠. 그래서 정제가 싫은 분들한테는 이 캡슐 형태가 좋겠죠. 여기다 올리겠습니다. 캡슐을 따면은 가루가 나오기 때문에 만약에 이걸 사셔가지고서 그걸 이렇게 따서 캡슐은 버리고 가루만 먹겠다 하셔도 됩니다. 파우더를 먹는 거랑 똑같은 개념이 돼버리기 때문에 만약에 그렇게 드실 분들은 뭐 휴대용, 그러니까 1g씩 다 나눠져 있어서 그걸 따서 먹기가 편하다는 거 정도 외에는 장점이 없죠. 구태여 가루로 나온 것도 저렴한 게 많은데 캡슐 형태를 사가지고 일부러 가루를 풀어서 먹는 경우라면은 유일한 장점이라면은 용량을 내가 따로 막 게이지 안 하더라도 정해진 용량만큼을 내가 정확하게 먹을 수 있는 거죠. 그 장점이 유일한 겁니다. 그 다음 세 번째 제형이 제가 주로 먹고 있는 가루로 만든 파우더 형태가 됩니다. 파우더 형태의 장점이라면은 일단은 단가가 많이 저렴하고요. 많이 드시는 분들한테는 먹기가 저 같은 경우는 훨씬 편하거든요. 저 같은 경우는 가루를 물에 타서 먹는 형태를 주로 저는 선호하거든요.
어떤 분들은 뭐 이빨이 상할까봐 걱정하시기도 하는데, 저는 이빨이 썩은 데가 단 한 군데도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별로 그거에 대한 어떤 뭐 거부감이 없는데, 어떤 분들이 이빨이 좀 시다, 새그럽다 하신 분들은 치과 치료를 하셔야죠. 그러고 나서 그래도 걱정되시면 어쩔 수 없이 정제를 드시는지 캡슐을 드셔야죠. 근데 저처럼 이빨에 문제가 없고 이렇게 마셨을 때 제가 거의 5년 10년 동안 먹지만 그거 먹었다고 이빨이 뭐 문제가 생기진 전혀 않았어요. 그러니까 그 문제는 아닌 것 같고, 이빨이 이미 상하신 분들한테는 이게 산이 들어갔을 때 좀 영향을 줄 수는 있겠어요. 그거는 개인에 따라서 선택하시면 되고, 파우더의 장점이라면은 일단은 뭐 제일 뭐 저렴하다는 거 하나겠죠. 그리고 나서는 두 번째는 이제 고용량을 먹을 때 좀 더 편합니다. 제가 볼 때는. 예를 들어서 제가 9에서 12g을 먹는데 파우더로 먹으면은 아주 쉽게 먹을 수 있는데, 알약을 먹으려면은 그걸 뭐 식사 때마다 3알씩 계속 먹어야 된다든지, 그래도 모자르죠. 뭐 그렇다고 해서 이게 효과가 좋지 않아요. 오히려 나눠 먹는 게 좋거든요. 그래서 1g씩 1시간 간격으로 먹는 것과 한꺼번에 먹는 거에 차이가 있습니다. 그걸 제가 이제 띄울게요. 이 자료는 잘 보시면은 맨 위에 흰색 박스하고 동그라미로 된 데이터가 지나가죠. 그거는 하루에 4번, 하루에 6번 정도를 2.5g에서 3g씩 계속 먹었다는 조건입니다. 그랬을 때 혈중 레벨이 유지되는 게 보이죠. 그러니까 한 번에 고용량을 먹었을 때는 얘가 올라갔다가 떨어지는 게 그래프가 보이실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굳이 한꺼번에 많이 복용하는 것보다는 저 같으면 3g을 먹는다고 가정을 할 때 그 3g을 한꺼번에 드시는 것보다는 1g씩 1g씩 나눠서 시간 간격을 두고 4시간 간격을 두고서 먹는 게 훨씬 효과가 좋습니다. 고용량을 드실 때도 한꺼번에 드시는 것보다 조금씩 나눠서 드시면은 훨씬 더 GI 트러블이 적습니다. 그게 뭐냐면은 고농도의 비타민C를 한꺼번에 많이 먹게 되면은 그 삼투압 영향 때문에 설사를 하게 되는 부작용이 제일 많이 생기거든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많이 먹어도 설사를 적게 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저는 많이 나눠서 먹기 때문이에요. 예를 들어서 뭐 10g을 먹는다 할 때 그 10g을 한꺼번에 먹는 사람과 1g씩 1시간 간격으로 먹는 사람하고는 완전히 다릅니다. 효과도 다르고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주장하는 거는 나눠 먹기 위해서도 저는 물에다 비타민C를 태워서 그걸 갖다가 한 모금씩 한 모금씩 계속 진료하는 중간에 마시거든요. 그래서 오전 9시에 시작해서 6시까지 진료 마칠 때까지 한 병에다가 3에서 5g을 태워서 한 두세 병에서 두 병에서 세 병까지 마십니다. 오늘 조금 더 많이 마셨더니 한 12g 이상 먹어가니까 조금 이제 아까 저녁 때 와서 대변을 볼 때 조금 묽은 변이 나오더라고요. 그러니까 제 GI intolerance 같은 경우는 결국에는 한 12에서 15g 사이가 되겠죠. 9에 9g 전후로 먹었을 때는 거의 설사한 적이 없는 것 같아요. 근데 이걸 갖다가 한꺼번에 먹으면 뭐 100% 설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밑에 데이터 같은 경우는 밑에는 혈관으로 줬을 때의 혈중 농도가 증가되는 걸 보여주는데요. 이게 어떤 의미냐면은 어떤 분들은 뭐 그 비타민C 그렇게 많이 먹으면 다 소변으로 빠져나오고 효과 없는데 이렇게 얘기하시잖아요. 그렇지가 않은 게, 혈관으로 넣어줬을 때는 들어간 용량만큼 혈중의 osmolarity 농도가 증가됩니다. 잘 보시면은 제일 밑에 있는 데이터는 1g 줬을 때, 그 다음에 1.25g, 3g, 5g, 10g, 50g, 100g까지 줍니다. 그렇게 했을 때의 혈중의 concentration의 변화를 보는데 주는 만큼 올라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암 환자들을 비타민C로 치료할 때도 거의 적게는 70g에서 많게는 100g까지도 주거든요, 저희들이 환자한테. 그 정도로 비타민C를 큰 바운더리, 넓은 바운더리 내에서 환자를 치료하는 데 사용합니다. 그래서 안전하다는 걸 지금 설명드리는 거고요. 그 다음 네 번째 제형은 액체로 된 비타민C도 판매를 하더라고요. iherb.com에. 뭐 먹기가 좀 맛을 조금 더 순화시켜서 어떤 첨가, 향이라든지 맛을 좀 좋게 만들어서 나왔을 것 같긴 해요. 제가 못 먹어봤지만, 근데 별로 추천하고 싶은 제품은 아닌 것 같습니다. 비타민C를 액상으로 만들어서 오랫동안 보관하다 보면은 훨씬 더 산화 속도가 빠를 거거든요. 근데 그걸 언제 만들었는지도 모르고 오랫동안 보관하다가 판매하는 거라면 좋지 않겠죠. 그래서 저는 추천하고 싶지는 않습니다. 크게는 캡슐 형태나 정제나 파우더 중에서 선택을 하시고요. 이거에 대한 장단점은 아까 설명했고, 그 다음에 이제 또 두 번째 챕터는 비타민C의 성분에 따라서 나누어지는 것들, 크게 한 세 종류가 되는 것 같아요. 뭐 당연히 비타민C는 수용성이기 때문에 수용성 비타민C가 지금 말한 모든 데이터에 다 들어가겠죠. 두 번째는 이제 지용성 비타민C도 있습니다. 뭐 처음 듣는 분 있을지 모르겠는데 iherb.com에 가시면은 지금 제가 찾아본 걸로는 한 두 종류가 있는데요. 어떤 거냐면 비타민C가 있으면 얘를 갖다가 여기다가 지용성 기를 갖다 붙인 거예요. 그래서 잘 찾아보시면 에스터 비타민C라고 나올 거예요. 예, 제가 사진을 올릴 텐데 그 에스터기가 붙었다라는 의미가 되고요. 그 에스터기의 종류 중에서 palmitate가 있는데 palmitic acid죠. Palmitate. 이게 붙으면은 그것도 역시 지용성으로 바뀝니다. 그래서 ascorbic palmitate 이렇게 나온 게 있을 거예요. 찾아보시면은 회사별로 되게 많습니다. 그럼 과연 이게 어떤 장점이 있느냐? 비타민C가 수용성이다 보니까 내가 먹었을 때 장관 내에서 세포를 통과해야지만 혈액으로 들어오거든요. 결국에는 세포를 통과해야 되는 하나의 이제 장벽이 있죠. 얘를 통과를 할 때 수용성보다는 수용성 채널보다는 지용성으로 통과하는 게 좀 더 쉽겠죠. 그래서 그런 의미로 만들어진 게 있습니다. 지용성 비타민C가. 근데 아까도 강조했지만 수용성 비타민과 지용성 비타민 C가 뭐가 더 좋으냐 이런 거보다는 얼마만큼 많은 농도를 넣어주느냐가 훨씬 더 중요한 개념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개인에 따라서는 나는 수용성 비타민 C보단 지용성 비타민 C가 더 좋을 것 같으니까 그거 먹을래, 뭐 드셔도 되고요.
저는 아직까지 뭐 지용성 비타민C를 막 챙겨 먹은 적은 없는데 가끔씩 뭐 생각날 때는 좀 먹기도 하지만 거의 매일 먹는 거는 수용성 비타민C를 기본으로 먹고요. 그 개념으로 좀 더 진화돼서 만든 게 뭐냐면은 liposomal 비타민C입니다. liposomal 비타민C가 뭐냐면 제가 이제 사진을 올릴 건데요. 가운데에 영양소가 들어가게 되고 그 영양소가 잘 흡수될 수 있게끔 바깥쪽을 마치 세포벽과 같은 인지질로 감싸 놓은 형태가 됩니다. 그럼 얘가 어떤 형태로 우리 몸에 잘 들어갈 수 있냐면은 옆에 사진처럼 세포벽에 딱 달라붙게 되면 그 벽, 그 테두리 자체가 인지질하고 똑같은 형태다 보니까 세포와 딱 붙어가지고 얘를 싹 벌려주면서 내용물을 세포 안으로 집어넣어주는 아주 이제 ideal한 어떤 형태가 되겠죠. 그러니까 이런 형태를 만드는데 많은 노력과 노하우가 필요하다 보니까 단가를 계산해 보시면 제가 대충 러프하게 보니까 한 3배에서 4배 정도 가격 차이가 납니다. 많이 비싸죠. 우리가 평범하게 그냥 수용성 비타민C를 사는 가격에 4배를 줘야지 이걸 살 수 있어요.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될 것은 liposomal 비타민C를 투여했을 때와 수용성 비타민C를 투여했을 때에 어떤 차이가 있는지를 한번 생각해 봐야 되겠죠. 그래서 이제 대표적인 자료로는 혈관으로 비타민C를 투여했을 때와 경구제로 liposomal 비타민C를 투여했을 때의 혈액 농도의 차이를 보겠다는 자료가 있는데요. 그 자료를 보면은 정상적으로 혈관을 줬을 때는 빠른 속도로 혈액 속의 농도가 증가를 하게 되고요. 3시간 정도만 지나도 급격하게 떨어지는 걸 볼 수 있는데, 경구제로 liposomal 비타민C를 줬을 때는 서서히 계속해서 꾸준하게 증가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요거만 본다면은 혈관으로 못 넣어주는 사람들한테는 이게 효과적이겠다는 생각이 들겠죠. 이러한 데이터를 봤을 때 파우더 형태로 비타민C를 먹었을 때와 liposomal 비타민C를 먹었을 때 혈중의 농도의 변화도 역시 혈중의 비타민C 농도를 비교해 볼 때 경구제로 투여했을 때의 파우더 형태는 150 정도 된다면은 liposomal 비타민C는 한 230 정도, 그래서 한 80 정도 차이가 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속시간도 좀 더 길고요. 그러니까 그 정도 차이를 가지고서의 수용성 비타민C에 비해서 4배 정도의 가격을 주고 이걸 먹어야 되는지, 그거는 한번 잘 비교해 보시고 판단하셔야 될 것 같고요. 위쪽에 있는 거는 비어있는 삼각형, 역삼각형으로 되어 있는 것들이 혈관으로 줬을 때의 농도의 증가입니다. 아주 급격하게 증가되는 걸 볼 수 있고요. 그 밑에 막 밑에 도토리 키재기 하듯이 쫙 있는 것들이 결국에는 수용성 비타민C와 capsulation 된 liposomal 비타민C와 그러니까 위약군과 다 그 밑에서 놀고 있죠. 근데 그 농도의 그 수치가 너무 크기 때문에 이제 밑에서 구별이 안 돼서 그 밑에는 좀 더 디테일하게 나눠 봤더니 당연히 검은색 동그라미 같은 경우에는 위약이기 때문에 전혀 농도가 변함이 없죠. 근데 비어있는 흰색 동그라미 같은 경우에는 얘가 수용성 비타민C를 먹은 거고요. 맨 위에 이제 삼각형 검은색 같은 경우가 capsulation 된 liposomal 비타민C를 먹었을 때 농도 차이인데요. 보통 수용성이 2라면은 그 liposomal 비타민C는 한 3 정도, 그 정도의 차이만큼 올린다는 걸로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먹는 비타민C의 제형에 따라서의 농도의 변화는 있죠. 당연히 있는데 그 농도 차이 정도를 생각해 가면서 이걸 먹어야 되느냐에 대한 고민은 해볼 수 있겠죠. 그래서 저 같으면은 한 번에 딱 한 번 먹는다, 하루에 그냥 단순히 2g에 3g 이내로 단 한 번 먹겠다 하시면은 좀 더 좋은 농도를 오랫동안 유지할 수 있는 liposomal 비타민C 먹는 게 훨씬 더 좋은 건 맞습니다. 맞는데 이제 가격이 좀 만만치 않겠죠. 두 번째는 고농도로 갈수록 이제 비용의 부담은 더 커지는 데 비해서 수용성을 나눠서 먹었을 때 효과하고 큰 차이가 안 나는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그렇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도 liposomal 비타민C 먹는 것보다는 그냥 수용성 비타민C를 고농도로 아주 세분화해서 나눠 먹는 쪽을 저는 선택하는 편입니다. 그 다음으로 이제 비타민C가 많이 새그러워서 못 먹는 분이 있어요. 저희 집 식구들도, 아이들도 그렇고 와이프도 그렇고 거의 그 파우더 먹을 때 막 진저리 치면서 정말 힘들어 합니다. 그래서 저는 그냥 물에 타서도 아주 쉽게 먹는데 뭐 그건 저를 안 닮았나 봐요. 그래서 정말 억지로 먹는 걸 보거든요. 그래서 와이프는 비타민C를 좀 더 많이 먹이고 싶은데 잘 안 먹고 있어서 제가 좀 찾아보니까 신맛이 안 나는 비타민C가 있어요. Sodium ascorbate라고 나오네요. 결국에는 이제 이거는 어떻게 제형을 만들었는지까지 모르겠는데 이거는 이제 먹었을 때 제가 맛을 봤거든요. 근데 아무 맛도 없어요. 무맛이에요. 근데 유일한 단점이라면 소듐이 들어있기 때문에 우리 나트륨 섭취량이 좀 문제가 되는 분들한테는 이걸 고용량을 먹기 힘들겠죠. 그 정도 지금 우리가 권장하는 비타민C 용량 정도를 먹기 위해서 들어가 있는 소듐의 양으로 볼 때는 나트륨의 하루 권장량, WHO 하루 권장량이 2000mg이거든요. 1.67g의 비타민C를 한 10번 먹을 정도가 됐을 때나 나트륨의 섭취량이 하루 권장량에 다 채워지는 셈이 되거든요. 물론 식사할 때 따로 들어오긴 하겠지만 그렇게 따져도 그렇게 많은 양이 들어오진 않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드셔봤자 한 3스푼 정도 먹는다고 쳐서 한 5g 정도 먹는다고 치면은 그래봤자 한 600mg 정도 들어오는 거니까 소듐의 섭취량 때문에 이거를 계속 먹어야 되냐 뭐 이런 고민을 굳이 할 것까지는 없을 것 같고요. 정말로 새그러워서 못 먹는 분이라고 한다면은 이 sodium ascorbate를 드실 수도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좀 해봅니다. 네, 오늘 많은 양을 이제 또 배웠는데요. 비타민C의 종류와 어떤 형태가 있고 어떤 형태가 장단점이 있는지 이런 것들을 다 배우셨는데 뭐 모든 판단은 여러분들이 하셔야 되고요. 비타민C를 제가 생각할 때는 먹는 양에 따라서 효과가 확실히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충분한 양을 섭취하는 걸 권장하고 싶고요. 개인마다 다 다르고 질환군에 따라 다르기 때문에 개인이 스스로가 자기를 먹었을 때에 뭐가 나한테 맞는지 또는 어느 정도 먹었을 때 장 관용 용량까지 올라갈 수 있는지 이런 것들을 다 체크하신 후에 본인이 조절하시는 게 정답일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공부하고요. 온 국민이 건강해지는 날까지 닥터덕은 여러분과 함께합니다.